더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그 바이오 기술, 비티하고 정보 기술, 아이티를 융합하겠다 이런 기치를 내건 헬스케어 기업이죠. 유투바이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창업자하고 최대 주주 사이에 경영권 분쟁, 이게 좀 불거지면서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어요. 뭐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고요.
네, 맞아요. 원래는 체외 진단 서비스나 뭐 의료 아이티 솔루션 이런 걸로 쭉 성장해온 회사인데 지금 그 기반 자체가 좀 흔들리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고, 아, 동시에 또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도 있고, 그야말로 좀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지는 핵심 질문은 음, 이겁니다. 유투바이오의 지금 이 상황, 이게 과연 경영권 분쟁이라는 어떤 일시적인 폭풍우 속 위기일 뿐일까? 아니면 뭐 마이크로바이옴이나 임상시험 수탁, 씨알오 같은 이런 신사업을 발판 삼아서요. 정말 혁신적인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성장통일까 하는 점입니다. 저희 논의는 공개된 최신 자료 그리고 분석에 근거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투바이오가 이 신사업 확장 또 전략적 투자를 통해서 미래를 충분히 개척할 잠재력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글쎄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현재 이 불거진 경영권 분쟁 리스크하고요, 또 재무적인 불안정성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인데 이게 유투바이오의 미래 성장 가능성 그 자체를 아예 뿌리째 흔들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장밋빛 미래를 논하기 전에 당면한 현실부터 좀 냉정하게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 물론 뭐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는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가치라는 게 현재만 보고 판단할 순 없지 않습니까? 미래 성장성을 봐야죠. 유투바이오는 단순히 병원에서 검체 받아서 분석하는 그런 체외 진단 서비스 회사, 여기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이티와 비티, 이 두 가지 강력한 기술의 융합 역량, 이걸 바탕으로 해서 미래지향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려는 시도 자체는 저는 높이 평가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어떤 발판 다지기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 발판 다지기라는 표현이요. 글쎄요, 지금 상황에 적절한가 하는 의문이 좀 듭니다. 왜냐면 그 발판 자체가 지금 너무 불안정해 보이거든요. 말씀하신 그 미래지향적 포트폴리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게 현재 위기를 상쇄할 만큼 정말 강력한 건지 이것부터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려볼게요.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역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엔지에스 기술입니다. 유투바이오는 이 엔지에스 기술을 활용해서요, 마이크로바이옴, 그러니까 우리 몸속 특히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분석하는 서비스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결국 정밀의료나 예방의학이라는 뭐 거스를 수 없는 글로벌 헬스케어 트렌드에 정확히 부합하는 사업이거든요. 이게 바로 미래 성장 동력의 핵심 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더불어서 유투바이오가 원래 가지고 있던 아이티 기술력, 이걸 바탕으로 진출한 임상시험 수탁, 씨알오 사업도 중요합니다. 아시다시피 신약 개발 과정에서 필수적인 임상시험을 제약사로부터 위탁받아서 수행하는 건데 이것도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씨알오. 네, 둘 다 뭐 유망한 분야라는 점 자체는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유망하다는 것하고 유투바이오가 거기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죠. 지금 회사 재정 상태나 경영 상황을 보면 그 말씀하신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 동력이 과연 남아있는 건지 저는 좀 심각하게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 동력 확보를 위한 움직임이 최근에 있었죠. 이재웅 전 쏘카 대표를 대상으로 한 구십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결정. 이게 바로 그겁니다. 이걸 단순한 자금 조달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전략적인 포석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왜 하필 이재웅 대표였을까요? 제 생각에는 유투바이오가 향후에 벤처 지주회사, 그러니까 유망한 바이오나 헬스케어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시너지를 창출하는 그런 회사로 변모하려는 큰 그림과 연결될 수 있다고 봅니다. 혁신기업 투자 경험이 풍부한 이 대표를 뭐랄까 우군으로 확보하려는 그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아마존을 통한 북미 비투씨, 그러니까 소비자 직접 판매 모델 진출 계획 같은 글로벌 확장 시도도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하고요. 현재 주가 급등의 표면적인 이유는 물론 경영권 분쟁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런 신사업과 전략적 움직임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분명히 반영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해석에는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현재 주가 급등은요, 말씀하신 그런 신사업 잠재력이나 뭐 펀더멘탈 개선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이건 오롯이 경영권 분쟁이라는 그 이슈, 즉 누가 회사를 차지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지분 확보 경쟁 기대감 때문에 발생한 아주 전형적인 투기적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현실을 좀 직시해야 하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특수가 끝나면서 진단키트 관련 매출은 말 그대로 증발했습니다. 최근 결산 기준 예상 매출액이 이백오십억 원 수준으로 그냥 곤두박질 쳤고요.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은 각각 삼십일억 원, 이십팔억 원 적자가 예상됩니다. 이게 불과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에는 매출 육백구십억 원에 영업이익 백오십칠억 원 흑자를 냈던 회사예요.
이 정도면 뭐 추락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죠. 재무지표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마이너스 십구 점 오육 배입니다. 이건 뭐 현재 수익성으로는 기업 가치 평가 자체가 어렵다는 명백한 신호고요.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 역시 마이너스 칠 점 팔사 퍼센트로 투자된 자본 대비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상황에서 신사업이요. 아, 글쎄요. 아직은 그냥 종이 위의 계획일 뿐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대 주주인 엔디에스, 지분율 삼십 점 일삼 퍼센트죠. 여기하고 창업자 김진태 대표 간의 경영권 분쟁은 이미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신청이라는 법적 다툼으로 번졌습니다. 이 소송 비용 그리고 경영진의 에너지 소모는 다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결국 회사와 주주들의 몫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신사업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 저는 매우 회의적입니다.
경영권 분쟁의 양상과 그 영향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재웅 전 대표의 투자를 단순히 뭐 지분 경쟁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다는 거죠. 유투바이오가 그리는 벤처 지주회사 전환이라는 미래 비전, 여기에 대한 어떤 공감대가 있었기에 가능한 투자였을 수도 있습니다. 즉, 회사의 방향성에 대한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 이런 의미가 더 크다고 보는 겁니다. 물론 뭐 단기적인 분쟁, 그로 인한 경영 불확실성, 이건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지배 구조가 좀 정리되고 장기적으로는 기업 가치 제고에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더 큰 도약을 위한 진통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도 있다는 겁니다.
그 진통이라는 게 너무 길어지거나 혹은 뭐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분쟁의 본질은 결국 경영권이거든요. 누가 회사를 장악하느냐, 이 싸움이죠. 벤처 지주회사 같은 명분은 그 과정에서 얼마든지 포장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법원이 최대 주주 측의 손을 들어줘서 신주 발행이 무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창업자 측의 입지는 크게 흔들릴 거고 분쟁은 더욱 격화되거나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신사업 추진 동력을 심각하게 저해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 주가 상승은 오직 누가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할 것인가 하는 그 기대감, 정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신사업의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도 너무 비관적으로만 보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려움이 있겠죠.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 이건 뭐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진 분야거든요.
유투바이오는 이미 핵심 기술인 엔지에스 역량을 갖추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정부로부터 삼 년간 팔십오억 원 규모의 알앤디 지원까지 확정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기술력과 사업성을 어느 정도 인정받았다는 객관적인 증거라고 볼 수 있죠. 씨알오 사업 역시 기존에 구축된 의료기관 네트워크하고 아이티 기술력을 잘 접목한다면 뭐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임상 데이터 관리나 분석에서 아이티 역량을 활용해서 효율성을 높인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차별화할 수 있겠죠. 아마존을 통한 북미 비투씨 모델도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성공한다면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전이고요.
네, 그 잠재력이라는 게 구체적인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시간과 자금이 더 필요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회사가 과연 버텨낼 수 있을지, 이걸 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이 중요해요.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이 유망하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미 글로벌 빅파마부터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뛰어들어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잖아요. 유투바이옴만의 확실한 경쟁 우위가 뭐냐, 아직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정부 알앤디 지원금 팔십오억 원, 아, 물론 큰 힘이 되겠죠. 하지만 본격적인 사업화하고 시장 경쟁을 위해서는 턱없이 부족할 수도 있는 돈입니다. 씨알오 시장 역시 기존 강자들이 이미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아마존 진출, 북미 시장에서 그것도 의료 관련 서비스를 비투씨로 성공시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뭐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계획은 계획일 뿐이라는 거죠. 결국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사라진 그 막대한 매출 공백을 이 불확실성 높은 신사업들이 과연 언제쯤 얼마만큼 메울 수 있을 것인가? 제 생각엔 단기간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봅니다.
재무 건전성 측면을 다시 한번 좀 짚어보고 싶은데요. 실적 악화는 분명 뭐 뼈아픈 부분입니다. 하지만 재무구조 자체만 놓고 보면 의외로 안정적인 모습도 있어요. 부채 비율이 삼십 점 육육 퍼센트로 매우 낮다는 점, 이건 좀 주목할 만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과도한 빚에 허덕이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고 외부 충격에 대한 완충력이 어느 정도 있으며 신사업에 투자할 기본적인 체력은 갖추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일부 분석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흑자 전환 가능성까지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비용 구조 효율화나 신사업에서의 점진적인 매출 발생 이런 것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낮은 부채 비율은 뭐 다행입니다만 그것이 현금 창출 능력을 의미하는 건 아니잖아요. 계속되는 영업손실과 순손실은 결국 운영자금 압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빚이 적어도 벌어들이는 돈이 없으면 버틸 수 있는 시간은 한정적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흑자 전환이요? 아니, 현재 실적 추세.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예상 매출 이백오십억 원에 영업손실 삼십일억 원이라는 전망하고 또 격화되는 경영권 분쟁이라는 변수를 고려하면 이건 지나치게 낙관적인 시나리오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적자 구조가 고착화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펀더멘탈, 즉 기업의 기초 체력을 고려했을 때 현재 주가는 명백히 고평가 영역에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현재 주가 수준에 대한 평가는 결국 미래 가치를 얼마로 보느냐의 문제로 귀결될 텐데요. 저는 경영권 분쟁이 어떤 형태로든 마무리되고 또 말씀드린 마이크로바이옴과 씨알오 신사업의 성과가 조금씩이라도 시장에 보여지기 시작한다면 현재 주가 수준 또는 그 이상으로 기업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잠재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게 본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선반영하는 경향이 강하지 않습니까? 지금의 주가에는 분명 경영권 분쟁 프리미엄 외에도 이러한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녹아있다, 이렇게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대감이라는 것이 합리적인 수준을 넘어 뭐랄까 투기적인 거품에 가깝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현재 주가 육천오십 원, 자료 기준 시점입니다. 이건 정상적인 펀더멘털 분석으로는 도저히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이에요. 오직 경영권 분쟁이라는 특수한 이벤트가 만들어낸 프리미엄이 극단적으로 반영된 결과라는 거죠. 만약에 이 분쟁이 예상보다 싱겁게 끝나거나 혹은 뭐 장기화되면서 시장의 관심이 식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분 경쟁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는 순간 주가는 언제든 급락할 수 있는 매우 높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 같은 데서 제시된 추천 매수가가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수준이라는 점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주가와의 괴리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건 현재 주가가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다는 강력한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종합적으로 볼 때 유투바이오는 분명 격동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티와 비티 융합 기술이라는 차별화된 역량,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과 씨알오라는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사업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한 단계 도약할 잠재력을 지닌 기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재웅 전 대표의 투자 유치와 같은 전략적 결정이나 글로벌 시장 개척 노력 등은 이러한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려는 의지의 표명이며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요. 현재 어려움은 성장을 위한 과정에서 나타나는 불가피한 진통일 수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신중론을 유지할 수밖에 없네요.
급격한 실적 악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경영권 분쟁, 그리고 성공 여부가 불투명한 신사업이라는 이 세 가지 큰 위험 요인이 너무나 명백하게 존재합니다. 긍정적인 잠재력보다는 이러한 현실적인 위험들이 현재로서는 훨씬 더 커 보입니다. 현재의 주가 수준은 기업의 내재 가치나 미래 성장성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를 반영했다기보다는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슈에 편승한 단기적이고 투기적인 성격이 매우 짙다고 봅니다. 따라서 섣부른 기대보다는 냉정한 분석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유투바이오의 사례는 어떻게 보면 팬데믹 이후 새로운 활로를 모색해야 하는 많은 진단기업들의 고민, 그리고 혁신 기업 특유의 지배구조 문제가 어떻게 복잡하게 얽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당히 흥미로운 케이스 스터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유투바이오를 둘러싼 기회와 위협, 또 미래 가치와 현재의 위험에 대해 서로 다른 시각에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한쪽에서는 아이티비티 융합 기술과 신사업의 잠재력을 통한 재도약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경영권 분쟁과 재무적 리스크의 심각성을 강조했죠.
맞습니다. 앞으로 유투바이오의 운명은 결국 현재 진행 중인 경영권 분쟁의 결과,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씨알오 등 야심차게 추진 중인 신사업들이 과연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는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여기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제시된 다양한 관점과 정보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유투바이오라는 기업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시고 또 향후 행보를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이 주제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면서 더 깊이 탐구해볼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